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민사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 중 피고가 사망한 경우에 관한 내용입니다. 상속금액을 둘러싸고 상속인들 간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이 진행되는 가운데 소송 도중 피고가 사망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소송에서 피고가 사망한다면 소송이 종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재산이나 채무에 관련한 소송은 피고가 사망한다고 해서 바로 종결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 진행 중 피고가 사망한다면 상속 절차에 따라 그의 상속인을 상대로 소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법률 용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용어 설명부터 하고 갈게요. 유류분 제도란 법이 정한 최소 상속 금액을 말합니다. 형제가 두 명만 있는 경우 원래 받을 상속 금액의 절반이 유류분입니다. 아버지가 남긴 재산이 총 2억일 때 상속 금액은 각각 1억 원씩이고 유류분 계산으로는 그 절반인 5천만 원씩입니다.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은 돌아가신 분의 유언에 따라 모든 재산을 물려받은 상속자를 상대로 나머지 상속자들이 유류분 권리를 주장하는 소송입니다. 오늘 주제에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만약 모든 재산을 물려받은 큰형을 상대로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진행할 때 큰형이 사망했다면 상속관계를 따져야 합니다. 즉 큰형이 생전에 아버지가 물려준 재산을 보유했지만 사망함으로써 그의 상속인에게 재산이 상속되는 원리로 이해하면 쉽습니다. 우선 큰형이 혼인했을 경우라면 형수님을 상대로 유류분 소송을 진행하면 됩니다. 혼인한 큰형이 사망할 경우 1순위 상속인은 형수님이기 때문입니다. 큰형에게 배우자뿐 아니라 자녀, 즉 조카까지 존재한다면 소송을 진행할 때 형수님과 조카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혼인한 사람은 사망 시 직계 비속과 배우자가 법률상 1순위 공동상속인에 속합니다. 반면 소송 도중 사망한 큰형이 미혼인 상황이라면 어떨까요? 이 경우 두 가지 상황을 가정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미혼인 형이 사망 시 1순위 상속인은 생존해 계신 어머니인 경우입니다. 다만 어머니는 추후 돌아가시게 되면 모든 재산이 본인에게 상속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소송을 이어갈 필요성이 떨어집니다. 두 번째 상황은 부모님이 모두 안 계신 상황에서 미혼인 큰형이 사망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 형제인 원고가 1순위 상속인이 됩니다. 한 가지 명심해야 할 사실은 소송을 제기한 동생이 채권자이자 채무자가 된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유류분을 받기 위해 채권자로서 소송을 제기했는데 채무자인 형이 사망함에 따라 그의 재산이 본인에게 상속되었다는 말입니다. 이런 상황을 법률에서는 혼동이라 규정합니다.
혼동이란 채권 채무와 같이 서로 대립하는 두 개의 법률상 지위가 동일하게 귀속되는 상황을 뜻합니다. 대표적으로 채무관계에 있는 기업이 합병한 경우와 같습니다. 따라서 혼동이 있게 되면 권리는 원칙적으로 소멸하게 되어 소송 진행이 무의미해집니다. 유류분을 받기 위해 소송을 걸었는데 유류분을 줄 사람이 사망한 것도 모자라 그 재산이 유류분 권리자에게 상속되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상속 절차에 따라 큰 형의 상속인에게 유류분 소송을 이어갈 때 다소 껄끄러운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령 형수님뿐 아니라 조카나 자신의 부모도 공동상속인에 속하는 경우입니다. 즉, 큰 형이나 형수님에게 유류분을 주장하는 것까지는 감당할 수 있지만 조카나 자신의 어머니가 공동상속인에 속해 있다면 법적 분쟁이 부담스러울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 경우 부분 취하를 통해 일정 지분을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조카나 어머니와의 법적 분쟁을 피하고자 부분 취하를 하게 되면 형수님에게 받을 지분을 제외한 나머지 지분은 법률상 포기하는 것으로 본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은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 중 피고가 사망한 경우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혼인한 큰 형이 사망했을 때 형수님을 상대로 소송을 이어갈 수 있다는 것이고요. 큰형이 부모와 배우자가 없는 상황에서는 소송 진행이 무의미하게 됩니다. 공동상속인 중 조카나 어머니를 상대해야 한다면 부분 취하도 가능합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유류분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이메일로 답변 드리고 있는데요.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법도 유류분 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 우측에 유류분 상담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파란색으로 체크된 부분은 명확하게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본문에 궁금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이메일 또는 유선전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민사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엄정숙 민사전문 변호사였습니다.